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하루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찬송 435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상 13장 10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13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법궤 앞에 서는 법이라는 말씀의 제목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13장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려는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다윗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나는 이렇게 좋은 데에서 왕궁에서 지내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거할 곳이 마땅치 아니하여 장막, 천막 같은 곳이죠. 임시 처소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려서 백성들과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려 했습니다. 그 중에 웃사가 궤를 붙들므로 그 자리에서 죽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다윗이 두려움에 쌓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는 오벳에돔의 집에 머물게 되어지고, 그런데 하나님의 궤가 머무는 동안에 오벳에돔의 집에 복과 은혜가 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단지 두려움의 대상만은 아니시다라는 것을 알고 다윗이 다시금 어떻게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야 될지 심사숙고하고 옮기게 되어지지요. 이 사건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서는 방법, 바르게 하나님 앞에 서는 방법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가 두려움의 원인이 아니라 복과 생명의 근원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모시는 열심도 중요하지만 바르게 모시겠다 하는 마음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 바르게 찬양하고 바르게 경배할 때 그와 같은 개인과 가정, 교회가 살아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임재를 소중히 여길 때 참 기쁨의 문이 열리기 시작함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첫 번째 살펴볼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좋은 뜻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궤를 언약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할 때 3절 말씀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기자 뜻이 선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문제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아무 수레나 실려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맡겨진 자들의 어깨에 매어져야 할 것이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의욕이 앞설 때 그래도 공동체 가운데 질서를 해하고 공동체의 하나 되어짐에 손상을 가할 때 종종 있지 않을까요? 방법 문제도 아닙니다. 방향 문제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이 아무리 열심히 앞서고 뜻이 옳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바 순종하는 자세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열심 때문에 서두르다 낭패를 보는 경우는 우리가 나쁜 뜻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좋은 뜻도 하나님의 방법에 합당한 대로 사용되어지지 아니하면 그 또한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게 됩니다. 좋은 뜻도 좋은 열매로 이루어지려면 반드시 말씀 안에서 방법과 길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할 때도 말씀과 원칙을 무시한 채 자기 방식대로만 움직이려 하면 공동체에 크나큰 혼란을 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거를 통하여 우리가 배우는 교훈은 열심과 좋은 의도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늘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의 방법 안에서, 주님의 말씀에 따른 절차에 의한 순종이 따르를 때 좋은 뜻도 좋은 의도도 선한 마음도 종국에는 선한 것으로 열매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길은 뜻보다 말씀에 순종할 때 열매를 맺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각자가 가정의 아름다움과 건강한 행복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열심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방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그 모든 열심이 오히려 해악의 결과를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남편은 서두르기 전에 아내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요.
아내 역시 열심이기 이전에 남편과 마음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의 열심이 자녀들에게 상처가 되지 않으려면 자녀들의 의견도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게 부모님의 평강으로 귀결되어지지 않을 수 있으니 정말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그분의 뜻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공경하는 마음으로 여쭙고 듣겠다는 자세가 자녀들에게 중요하지요. 그럴 때 좀 서투른 마음이어도 그런 과정과 믿음 안에서의 절차에 우선하여 길을 걸어가고 행하여 지게 되어지면 결코 작은 열매가 아닌 큰 열매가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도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도 맺혀질 거라 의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경외 없는 손길이 위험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웃사가 손을 들어 궤를 붙들었으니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를 치심에 거기서 죽으니라. 문제는 웃사의 행동은 사실상 인간적인 면에서 이해가 돼요. 하나님의 법궤가 소가 날뛰면서 수레에서 떨어지려고 그러는데, 그쵸? 잡지요. 그 떨어지도록 그건 내버려 두면 인간적인 도리는 저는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왜 위기의 순간을 겪게 하셨는가 하냐면 하나님을 향한 경외하는 마음에 부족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일들을 땀 흘려 할 수 있잖아요. 정말로 하나님의 법궤가 떨어지면 내가 붙들어야 된다 하는 마음이 모두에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전통에 의한 거나 내 열심에 의한 거나 사람 수준의 상식적인 선이라든지, 무엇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 하면 하나님에 대한 모든 마음들은 다 있는데 경외심이 없다. 이러면 문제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전통을 넘어서는 마음, 사람의 열심을 넘어서는 마음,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을 위한 모든 방안들을 도모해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보다 하나님의 뜻 안에 그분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자세를 갖고 무릎 꿇음입니다.
내가 열심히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무릎 꿇음이 더 중요하다 말씀하실 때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갖추는 게 우선이지요. 우리가 어떤 일을 열심히 하더라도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고 나를 드러낼 어떤 공복으로 공심으로 무엇인가를 하고 사심으로 무엇인가를 하고 그것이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에 결여된 자세라고 한다면 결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볍게 취급하면 우리의 신앙이 위험해집니다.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경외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일에도 우리의 삶의 능수능력함으로 그냥 쉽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쉬운 일인데도 마음을 다하는 까닭에 어려움을 할 수 있을 만큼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결코 가볍게 나가는 일이 보이는 일이 없도록 살핌이 중요합니다. 경외의 부재는 반드시 우리의 신앙의 위기를 초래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도 우리 성도님도 오랜 신앙생활에 익숙한 패턴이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늘 상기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익숙함으로 서지 말고 행하지 말고 늘 주님 앞에 마음을 최선을 다하여서 경외하는 마음으로 작은 일이어도 도모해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며 그 은혜를 사모하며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려움 이후에 하나님께서 또 찾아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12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게로 가져오게 하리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머물게 되어집니다. 마음을 다했어요. 하나님의 궤를 우리 가정에 모셨다 하는 것 자체도 귀하지만 그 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만큼 그 궤를 모시는 오베데돔이 온 가정이 그 모든 법궤에 대한 마음을, 정성을, 뜻을 다하여 모셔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집에 모든 소유에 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경외함 속에 머무를 때 하나님의 임재는 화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이 됩니다. 두려움으로 우리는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리를 바로 세우면 은혜의 자리가 되어집니다. 실패와 두려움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설 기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겁없이 하나님 앞에 살지 말아야 됩니다.
늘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삶의 양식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은혜의 꽃이 피는 자리가 마련되어지려면 반드시 우리의 마음에는 주를 향한 경외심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사람이 어려워도 예를 다하게 되지요. 하나님이 어려우면 하나님께도 예를 다하게 되어집니다. 그 두려움은 공포심의 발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너무 좋고 그분이 너무 존경스러워 존경에 맞이하지 않은 태도를 넘어선 경외심입니다. 어찌 예를 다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으로 경외로 끝나지 않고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뜻을 다함을 통하여 새로운 은혜의 문을 열어가는, 축복의 문을 열어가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심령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역대상 13장 말씀은 좋은 뜻만으로는 부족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경외 없는 손길이 위험하고 그러나 두려움 끝에 찾아오는 은혜가 있음 또한, 축복이 있음 또한 우리에게 자세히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태도, 말씀에 따라 행하는 순종, 경외로 드려지는 예배는 결국 우리를 회복하고 축복의 길로 인도합니다. 이 믿음과 신앙의 굳건한 자세를 가지고 이 길을 믿음으로 펼쳐나가고 이 귀한 은혜를 온 생애 가운데 누려나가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선한 뜻이 말씀 위에 서지 않으면 무너질 수 있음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열심보다 먼저 말씀에 순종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웃사처럼 경외 없이 주님을 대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두려움과 존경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패와 두려움 앞에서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오베데돔의 집에서처럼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경외와 순종으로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자리를 축복의 문으로 바꾸어 주심으로 하나님을 평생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인의 인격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